궤도 연습하러 왔습니다. 궤도는 이제 궤도란 무엇이냐면 다운스윙 올 때 우리가 손이 어디로 들어오냐에 따라서 클럽에 이제 공이 척 하고 달라붙느냐 아니면 픽 하고서 이제 삑사리가 나느냐가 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제가 바닥에 지금 스틱을 하나 이렇게 놨거든요. 스틱을 약 제가 서 있는 방향에서 이렇게 오른쪽 약 1시 방향, 1시 방향 그 정도로 제가 이제 스틱을 놨고요. 채를 우리가 이렇게 좌우로 흔들고 다닐 적에 내려올 때 이제 이 손의 라인이 이 스틱을 따라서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오시게 되면, 제가 천천히 해보면 올라갈 때는 같이 흔들려서 가지만 내려올 때는 손의 라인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손이 먼저 오게 되는 자세가 나와요. 이렇게요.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항상 이 대각선 방향, 우리가 올라가서 높은 데서 공을 향해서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몸을 돌려서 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이 라인을 따라서 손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손에 채가 끌려 들어오면서 손이 먼저 오게 되고 나중에 공이 오른쪽으로 쳐질 것처럼 채가 이렇게 따라 들어옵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요, 흔드실 때 몸을 먼저 돌려버리면 이 스틱에서 크로스 방향으로 몸을 먼저 돌려버리시면 손목이 이렇게 하고 탁 풀려요. 이렇게 풀려서 이렇게 왼쪽으로 정말 어마어마하게 잡아당기는 샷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게 채를 흔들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흔들다가 이 스틱 라인만 의식적으로 따라서 들어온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 흔들고 왼쪽 흔들 때 이렇게 라인만 따라서 들어와 주면 공이 또 똑바로 잘 가지기 때문에 이 스틱만 하나 있어도 쉽게 궤도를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라갔으면 이 라인을 따라서 손이 들어와야 손목이 안 풀리고, 이게 풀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임팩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 라인을 잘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흔들, 흔들 이런 느낌이요.
Carry is 108.8 meters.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연습할 때는 항상 채가 손에 매달려 있는 느낌, 이건 잘 아실 거고요. 손에 매달려 있는 느낌에서 손목이 꺾이는 지점, 몸이 멈추면 손목이 꺾인다 그랬죠? 꺾이는 지점에서 조금 더 폭을 가져가면서 길게, 안 꺾이게. 이렇게 하는 와중에 들어올 때 파란 스틱 따라서, 오케이. 파란 스틱 따라서. 그래서 흔들 스틱 따라서.
Carry is 168.7 meters.
그럼 공이 굉장히 똑바로 가죠.
자, 백스윙 top에서 리듬을 잘못하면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요. top에서 살짝 멈췄다가 결정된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살짝 멈췄다가 확실하게 라인을 잡고 내려오셔야 좀 good shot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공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우리가 공을 이렇게 일직선으로 친다, 그런 이미지보다는 항상 이 라인을 따라서 들어오면서 이렇게 돌린다. in에서 아웃, 다시 또 in으로 들어오는 몸 주변으로 클럽을 완만하게 이렇게 돌린다라는 개념으로 치시는 게 좋습니다. 일직선으로 친다고 하면은 그거는 다 왼쪽으로 가실 거예요. 저도 그 라인을 하기 위해서 스타트 때 라인을 딱 정해주기 위해서 요걸 갖다 놓은 거고요. 이 라인이 딱 올라탔으면 그대로 가시면 돼요. 쭉 하고. 자, 가볍게 잡고, 자, 오른쪽 흔들, 라인 잡고 그대로 피니시.
124.5 meters.
다시 한번 좌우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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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하면서 스윙이 커지기 시작하면 내려올 때 라인을 딱 잡고 나오는 이런 느낌입니다. 자, 흔들, 라인 잡고, 네.
Carry is 131.7 meters.
다시 또 흔들, 라인 잡고,
Carry is 135.3 meters.
다시, 자, 흔들, 라인 잡고,
Carry is 100.
자, 오른쪽 흔들릴 때 가지고 와야죠. 왼쪽으로 흔들 때 손의 라인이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자, 흔들 하고 라인 잡아서 들어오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쭉 흔들, 라인 잡아서 들어오고.
Carry is 153.1 meters.
그래서 요 라인만, 다운스윙 때 요 라인만 태울 수 있다 그러면 이 라인 위에만 얹혀지면 그 다음에 세게 때려도 됩니다. 이 라인이 처음에 안 맞기 때문에 세게 쳤을 때 부작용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Carry is 146.5 meters.
그래서 요 라인 태우는 연습, 백스윙 가서 들어올 때 양손이 요 라인으로 들어온다 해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